반갑습니다. 지난입니다. 지금은 촬영을 끝내고 아이콘 TV 촬영을 하고 숙소로 왔는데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별로 안 들어오셨네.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얘기 나누고 얼굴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잘 지내셨죠? Hi. 지금 아이콘 TV를 찍고 왔어요. 그래서 네, 잠깐 제가 항상 하듯이 이렇게 방에서 혼자 오랜만에 이렇게 V앱을 켰습니다. 이거는 제 잠옷은 아니고요. 제가 좋아하는 옷입니다. 그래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촬영을 하다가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렇게 손을 다쳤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많이 걱정해 주셔서 감사한데 괜찮아요. 근데 멍들었어요. 원래 아픈 척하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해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괜찮아지면은 그냥 풀려고요. 여러분, 어? 어? 저녁은 드셨나요? 네. 인디아에서도 문자를 보내주셨고, 사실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그냥 Hi 하려고. 제가 원래 말을 잘 못하잖아요. 니들이 개맛을 알아? 어때요? 준회 같았나요? 맞아요. 이제 6월 9일날 저희 컬러풀 팬미팅 Private Stage가 있습니다. 이번엔 두 번 하는데 그것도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R&B. 네, 열심히 연습을 할게요. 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왜 가면 갈수록 한국말을 못할까요? 고민입니다. 제 고민을 좀 해결해 주실 분. 한국어를 왜 자꾸 발음도 안 좋아지고 점점 어휘 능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참 고민입니다. 네. 영계국어? 영계국어 아니에요. 책을 읽어라. 책을 읽는 거랑 달라요. 지금 머릿속엔 있는데 이게 입으로 꺼내기가 힘든 거지. 웅변학원 같은 걸 좀 다녀볼까요? 어때요? 저는 여러분을 좋다고 자신있게 외칩니다. 이런 거 아닌가요? 혼자 노는 거 힘드네. 그죠? 말을 못하면 말을 못하는 대로 노래 열심히 할게요. 어? 무슨 말이지? 아, 이거 못 보신 분도 있구나. 이게 아이콘 TV를 촬영하다가 제가 열심히 하다가 이렇게 실수로 다친 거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치면서 크는 거죠. 네, 다 컸긴 했지만 저도 이제 20대 중반으로서 다 컸죠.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다 컸다고. 우리 엄마가 저를 장하대요. 자랑스럽대요. 다 컸대요. 이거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기운을 불어넣어 줄 수 있어요. 항상 넌 최고야. 항상 이렇게 최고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좋은 손가락. 이제 아이콘 TV도 방송으로는 6회가 나갔고, 오늘 촬영이 거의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끝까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나 왜 이렇게 약간 사시 같지?
제주도를, 요즘 수학여행을 가는 시즌인가? 제주도를 가는 분들이 꽤 있네요. 전 제주도에 살았어가지고 수학여행을 서울로 왔었어요. 수학여행을 에버랜드 갔다가 경주도 갔다가 그렇습니다. 제주도 사람들은 육지로 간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전 육지로 이렇게 왔었습니다. 사실 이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집이니까요. 화질이 안 좋구나. 어쩔 수 없습니다. 전 최선을 다했어요. 와이파이도 열심히 잡았고 화질도 최고로 했는데 미안합니다. 이제 씻고 내일 또 촬영이 있어서 씻고 자야죠. 맥주 한 캔을 마실까 했는데 저는 I'm on a diet. 알죠? 여러분, 제가 그때 식단 조절하는 거 맞죠? 지금 잘진 않죠. 근데 지금 송윤형이 또 우리 숙소에 와서 또 거실에 앉아가지고 TV를 보고 있어요. 자기네 숙소 놔두고 왜 항상 이렇게 우리 숙소 와서 형들이랑 친구들 괴롭히는지, 동생들 맨날 와요. 많이 외로운가 봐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이렇게 발동무도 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많이 외로운가 봐요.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한가 봐요. 피트라 두이 Happy birthday. 근데 참 팬미팅은 해도 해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너무 즐겁죠. 콘서트랑은 또 다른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표가 없다고? 표가 없어서 못 온 분이 계시는구나. 어떡하죠? 제가 회장님께 표를 조금 더 이렇게 자리를 좀 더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 될까요? 여러분도 항상 행복하길. 사실 항상 행복할 순 없어요. 왜냐면 행복이 맨날 행복하면 행복한지 모르잖아요. 행복했다가 그저 그런 날도 있다가 슬프고 불행한 날도 있다가 그게 인생이죠. 댓글 보고 한 겁니다. 갑자기 막 뽀뽀하는 사람 아닙니다. 응? 오늘 기사가 났던데 여름쯤에 아이콘 신곡 열심히 준비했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뭐 아직 발표되지 않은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으니까 항상 긴장 늦으시면 안 됩니다. 또 이제 12분 정도 했네요. 한 5분만 더 해야지. 참 준회는 어떻게 이렇게 혼자 노는 걸 잘하지? 혼자 막 이상한 말 했다가 막 갑자기 막 혼자 웃었다가 뭐 노래했다가 걔는 좀 특이한 애인 것 같아요. 좋은 의미로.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저도 한번 뜬금없이 노래해봤습니다. 방금 들어왔어요. 이제 와서 보람찬 하루 일을 마치고 왔습니다. 머리를 좀 잘라야겠다. 머리가 좀 많이 길었네. 저 무슨 색으로 염색했으면 좋겠나요? 제일 먼저 보는 색. 내가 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참고해보겠다. 뭐 봤는데? 핑크, 핑큐. 아, 제가 제일 먼저 본 게 이거였어요. 핑크. 핑크? 약간 핑크 비스무리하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저도 뭐 한번 누구죠? 진우 형이었나? 최근에? 핑크 완전 핫핑크로 한번. 아, 민호였나? 아, 민호다. 네, 저도 한번 핑크 뭐 핑크 뭐 소화 가능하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아니에요. 저 45kg 아니에요. 그거 그냥 한 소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께 슬슬 인사를 드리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나서 찾아왔어요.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보내시고 식사 안 하실 분은 꼭 밥 먹고 또 봐요. 피스. 안녕.